밤마다 내 피부가 가렵다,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? 오늘 왜 그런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여러분의 피부가 가려운 이유, 밤마다 감소되는 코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 때문입니다. 코티솔은 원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많이 분비되는 호르몬이기도 하고요. 낮에 활동을 할 때 많이 분비되는 호르몬이기도 합니다. 이 호르몬은 부신이라고 하는 신장 위 기관에서 분비가 되는데요. 우리 몸의 다양한 염증 반응을 낮추기도 하고, 이 호르몬만 따로 모아서 화학적으로 합성한 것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스테로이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호르몬 작용을 통해서 낮에는 가렵지가 않다가 밤에는 호르몬 작용이 떨어지면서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건데요. 코티솔의 반응이 떨어지게 되면은 염증을 유발하는 인자들의 반응도 높아지게 됩니다. 그만큼 더 가려워지겠죠? 밤이 되면 코티솔의 작용만 감소하는 게 아니라 체온 자체도 떨어지게 됩니다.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은 피부도 건조하게 되는데요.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피부가 더 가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피부가 건조하게 되니까 각질층이 잘 떨어져 나가게 되겠죠? 그리고 이로 인해서 피부 장벽도 손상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피부로 이물질들의 침투도 잦아지고, 그로 인해서 가려움이 더 심해지는 것이 밤마다 심해지는 가려움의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의학에서는 음허증, 허열증이라고 해서 밤에 더 가려움이 심해지는 현상을 설명드리고 있는데요. 어렵지가 않습니다. 우리 몸이 만성적인 스트레스, 음허증, 허열증 상태가 되면 몸의 세포들이 항염증 작용을 하는 코티솔 호르몬의 반응을 덜 하게 됩니다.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지만 대표적인 증상들이 밤에 가려워지는 것, 염증이 증가하게 돼서 더 피부에 염증, 가려움증 증상들이 생겨나는 것, 이것이 한의학에서 보는 가려움증, 특히 밤에 더 가려운 증상의 원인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.